자, 오백십 번 볼게요. 오백십 번. 이거 다 풀었니, 준영아? 어? 아, 새끼 웃지 마, 이제.
아, 너무 풀었어요.
풀었어, 안 풀었어?
네?
새끼 이거 풀었어, 안 풀었어, 너?
아, 절반.
절반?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지 뭐 하는 건데.
아, 이, 이, 이 숙제를 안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시키면 되죠. 네.
남겨야 되는데.
네.
아, 먹어봐야죠.
이리 빼고 저리 빼고 다 빼라.
그래. 확통을 했니?
네? 학습 책을 안 넣었어요.
와,
아.
찍었다고?
레전드다.
어, 선생님 저 그, 그 책을 안 들고 확통 유형편 안 들고 왔어요.
오늘 심하게 나 근데 학원 들어왔을 때부터 숙제하는 적을 못 봤다.
유형편 했다. 확통 유형편을 안 들고 왔어요.
유형표 안 들어갔다고요?
네.
어, 얘 벌써
이게 숙제였는데 그걸 안 들고 왔어요.
새로 복사해줘야겠네요.
네? 새 나쁘지 않다.
처음 다시.
저거가.
어, 참.
근데 어차피 오늘 개념 풀면 유제 풀잖아.
아닌데? 오늘 유행 푸는데.
유형 진짜?
네.
난 갖고 왔지.
네.
아니 유형편 그 숙제 숙제 있잖아.
말도 존나 웃긴데.
칠종.
유편이 좋겠다.
어, 숙제 맞다.
그래.
자, 어, 볼게요. 화내겠네요. 자, 로그 이엑스에 사는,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이겠죠?
이분의 일. 네.
맞나요?
네.
그럼 이게 마이너스 얼마다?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 로그 이의 x겠죠? 됐나요? 여기 사는 또 뭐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앞으로 나오겠죠?
네.
이건 어떻게 된다고요? 로그 이의 x에 곱하기 뭐로 바뀐다? 로그 이엑스가 바뀌고 빼기 이겠죠?
이엑스. 치환.
자, 이거 두 개는 계산이 되죠?
네.
얼마 되고요?
이분의 일 로그 이엑스.
이분의 일에 로그 이의 x겠죠?
네.
자, x는 계속 영보다 크다는 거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그 다음에 치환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음. A 제곱
a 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a의
이분의 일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얼마다? 영이겠죠. 됐나요?
네.
뭐 물어봤니?
지금 두 근의, 네, 두 근 알파 베타.
두 근의 곱을 물어봤네요. 다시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이거의 두 근은 뭐야? 다시 불러.
로그 이의
그렇죠. 로그 이의 알파고, 그렇죠.
알파 로그 이의 베타.
로그 이의 베타거든요. 지금 뭐 물어봤다?
합과 곱.
알파 베타 물어봤기 때문에 두 개를 뭐 하면 된다?
더하면 돼요.
더하면 되죠. 더하면 합이 얼만데? 두 근의 합은 그렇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게 이분의 일인데 어 이게 이래 되겠죠. 합하면요. 로그 이에다가 알파 베타로 바뀌겠죠.
알파 베타.
이게 지금요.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일.
맞죠? 이게 얼마다?
아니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지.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아닌데.
이게 이분의 일 나오려면 어, 만드는 방법도 가, 간단하다니까.
사분의 일.
알파 베타는 어떻게 한다?
사.
얘랑 밑을 똑같이 만들고, 그렇죠.
루트인가?
사분의 일.
이렇게 돼야죠.
루트 이구나.
루트 이죠. 다시 얘들아 보세요. 진수를 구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어떻게 한다고요?
네.
이 밑과 이 값을 똑같이 만들고 이 위를 그냥 올리면 끝이야.
앞에 만들고 제곱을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맞습니다. 아,
알겠어? 그러니까 정답은 루트 이겠죠.
네네.
다시 한번 연습.
네.
뭐가 나오지 간에 오 네모가 나왔어. 그럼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십이분의 오야.
오의 십이분의 오승.
그럼 네모는 뭐다? 네모는 뭐라고요?
오의 십이분의 오승.
같게 만들고 그냥 십이분의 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알겠어?
네.
이것도 마찬가지잖아.
네.
같게 만들고 이걸 그냥 이분의 일 이렇게 올리시면 되겠지.
이분의 일.
네.
저 이분의 뭐야?
어.
저 왼쪽에.
됐어요?